일 차 실업인정 이후에 이 차와 삼 차 취업특강 후 고용이십사 사이트에 취업특강 등록하는 방법. 혹시 영상 찾으시나요? 삼 분 안에 해결해 드릴게요. 삼 분만 집중해주세요. 먼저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형광색 밑줄 되어 있는 곳 클릭해주시고 실업인정 누르시고 다시 형광색 부분을 눌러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이 나오면 확인 체크하는 곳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같은 화면 같지만 다른 화면이 나와요. 글 한번 읽어보시고 다시 확인 체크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제 본인의 정보가 나옵니다. 아래 실업인정 일자를 확인해주세요. 실업인정 등록은 당일에만 가능합니다. 그 전에는 등록을 하실 수 없고 저장만 되니 참고해주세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시면 수급받으실 통장 정보를 기입하는 란이 나옵니다. 꼼꼼하게 기입해주세요. 아래에는 통장 사본을 등록하는 링크가 나오니 형광색 부분을 누르셔서 수급받으시는 통장 사본을 그곳에 첨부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실업 크레딧을 받으실 분은 체크해주시고 아니신 분은 희망하지 않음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이후 아래 해당 사항이 있는지 글을 읽어보시고 체크 후 다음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이 나오면 형광색 쳐진 부분을 보시면 구직활동을 하였는지 묻는 글이 나오는데 저희는 이 차, 삼 차 실업인정을 취업 특강으로 퉁치는 것이기 때문에 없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내리시면 구직활동 외 활동사항을 하였는지 묻는 란이 나오는데 저희는 취업 특강을 하였기 때문에 있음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광색 밑줄 쳐진 곳을 누르시고 형광색으로 표시해둔 온라인 취업 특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가 들었던 수강이 표시가 됩니다. 클릭해주세요. 아래 스크린샷 등록하는 곳에는 확실하게 하기 위해 저희가 수강 들었던 그곳을 들어가서 나의 강의실에 들어가서 수료 완료한 부분을 스크린샷 찍어서 등록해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건 현재 인터넷 창에서 그곳으로 가면 여지껏 작성한 것이 없어져서 다시 작성해야 하니 탭 복제를 하여 그곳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이후 아래 내리셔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을 체크해주시고 임시 저장 눌러주시면 되세요. 실업인정 당일에 제출이 가능하니 이렇게 미리 해두시고 당일에 빠르게 등록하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 차와 삼 차 실업인정 취업특강 등록하는 방법 아주 쉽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